네, 안녕하십니까, 닭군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첫 시간인데요. <laughs> 예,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우선 조금 진행을 했고요. 우선 이 게임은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의 세계관을 공유하면서 바탕으로 만들어진 카드 대전 게임입니다. 헌데 8장의 덱을, 배틀 덱을 이용해서 각 8장의 다른 카드들을 상대에게 보내면서 <laughs> 약간 디펜스 형식으로 된 게임인데, 말을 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제가 좀 꼬였어요. 이 게임은 일단 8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상대의 킹타워를 먼저 제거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고요. 그리고 샵에 들어가서 게임머니를 이용해 이렇게 카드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카드를 산다기보다도 이 카드에 한 종류가 더 있으면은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카드는 현재 레벨 3이기 때문에 10개가 필요합니다. 이 10개가 꽉 차면 이 카드는 레벨 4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레벨 4가 되면은 info를 이용해 보자면은 HP가 늘어나고 데미지도 같이 올라갑니다. 예. 소환 시간도 단축되거나 뭐 그러겠죠. 어쨌든 능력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카드 레벨을 올려줘야 한다. 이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좀 올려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예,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요. 예, 이렇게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올라갔죠? 경험치도 없고요. 또한 상자를 이용해서 상자를 열면 게임머니나 뭐 젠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카드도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카드일 수도 있죠. 예, 뽑기예요. 예, 뽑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화면은 위에 보이시는 이 시간이 지나면은 바뀔 거예요. 바뀌는 것 같아요. 아직 저는 하루가 안 지나서 모르겠는데. 그리고 젠을 이용해서 골드도 살 수 있습니다. 상자를 얻는 방법은 뭐 몇 가지가 있는데 배틀을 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면 됩니다. 젠을 이용해서. 그래서 상자를 오픈하면은 카드가 나오고 게임머니도 나옵니다. 우선 저는 기본 덱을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직 카드가 없어요. 고블린은 어디다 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현재 저는 1아레나에 있고요. 1아레나는 가장 기본적인 아레나입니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곳이죠. 현재 제 트로피는 90이고요. 1아레나를 벗어나려면 400 트로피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2아레나예요. 총 7개의 아레나가 있고요. 레전더리 아레나에서 놀면은 신급이죠.
제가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샵이라는 곳은 트레이닝 캠프를 우선 다 모두 깨야만이 7단계가 있는데 모두 깨야만이 열리는 곳입니다. 설명이 좀 왔다갔다 하죠. 네. 어쩔 수 없어요. 처음이니까요. 우선 그러면 첫 경기를 한번 보시죠. 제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을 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유저들을 저와 매칭해서 저와 상대할 상대를 잡아줍니다. 제가 처음부터 좀 힘들군요. 이 카드는 현재 좀 모읍니다. 자이언트가 제가 이제 레벨업을 이제 3번 시키다 보니까 좀 많이 강해요. 그리고 다리 건너편은 제가 아직 유닛을 놓을 수가 없죠. 하지만 곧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타워를 하나 없으면 그 부분에 한해서 이제 제가 유닛을 좀 더 앞으로 전진 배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킹타워를 없애면 타워가 하나 남아있더라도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총 시간을 3분을 주고 3분이 지났는데도 결판이 안 나는 상황이라면 1분의 시간을 더 줍니다. 그리고 그 1분 안에 저는 게임을 끝내야 되는 것이죠. 만약 1분이 끝나도 결판이 나지 않는다면 게임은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제가 왕관 3개를 얻으면서 철저하게 이겼죠. 이렇게 실버 상자를 또 얻었습니다. 트로피 30개도요. 400 금방 가겠네요. 오픈합니다. 무엇을 주지? 5개네요. 자, 우선 70금화, 2잼, 그리고 오, 고블린. 얘 레벨업 할 수 있게 됐네요. 또 고블린. 많이 나왔어요. 오, 처음 얻는. 네, 이런 카드들을 이용해서 얘는 어떻게 또 레벨업 하게 됐는데 시켜줘야죠. 레벨 2가 됐습니다. 얘는 좀 약하네요. 또 레벨업을 해야 돼요.
네, 레벨이 3이 되었어요. 얘도 해주고요. 레벨업을 했다고 해서 젠이 늘어나진 않습니다. 단지 능력치가 오를 뿐이죠. 그리고 제 레벨이 드디어 3이 되었습니다. 아레나 타워가 킹타워의 HP와 데미지가 늘었습니다. 새로운 카드네요. 볼까요? HP가 600에 공격력이 325군요. 히트, 공격 속도가 1.8. 놓여지는데 시간이 1초입니다. 이런 걸 봐가면서 이제 전략적으로 싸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레벨 3이 되면서 클랜이 열렸는데, 현재 제가 클랜을 만들 수도 있고 클랜이 어떤 클랜이 있는지 현재 볼 수도 있는데 총 50명을 넣을 수 있네요. 아랍 클랜이 좀 많은데 보이는 게 아랍계 중동 좀 많이 보이네요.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제가 한 경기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했던 경기를 볼 수 있는 TV 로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 네트워크 클랜의 도티님이 했던 경기가 있네요. 그 이외에 여러 사람들이 했던, 각국의 사람들이 했던 경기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거 워치를 누르면 당연히 볼 수 있겠죠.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고요. 총점을 매긴다면은 저는 10점 만점에 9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유는 아직 국내에 정식 오픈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단 3월 초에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하며 현재 사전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사전 등록을 하면은 뭔가 보상이 하나 있겠죠. 저는 우선 그리고 현재 글로벌 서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거기서 현재 미리 게임을 해보는 중입니다. 기본적인 영어만 된다면 게임하는데 큰 무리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어를 존나 못해요. 네, 그렇고요. 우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